자, 오늘의 방 제목 증장이 왜 사기인가 입니다. 지난주에 기묘한 설화 하는데 저보고 왜 증장으로 어려움 안 하냐고 그래가지고 사실 탄창 정리 귀찮아서 안 한다 했거든요.
내가 잠깐 자질이 느껴지는
그랬더니 이 템으로도 어려움 깰 수 있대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클리어 하면은 보따리가 네 개가 나오거든요. 원래 그 일반에선 세 개고, 그래서 도깨비불이 조금이나마 빨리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제가 그거를 아니 어려움 못할 것 같은데 하면서 일단 박아봤는데 아니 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그래서 어, 오늘 한 번 더 똑같은 템 세팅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다만 제가 지금 보다시피 예, 본캐 힘도 안 찍고 원래 이거 랭킹 하시는 분들 올힘 찍고 힘천장 먹고 스텝 뻥튀기해서 하거든요. 예, 그럴 여력은 없어가지고 예, 템 그냥 똥템 일려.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그리고 이제 똥템 주몽 이거 뭐 삼셋이 똥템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제가 올체에다가 이거 마저세 주몽이라 그냥 쓰레기고요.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어, 그리고 증장 예, 거불 바투 그냥 둘둘에다가 예, 뭐 아무것도 없어요. 민첩 칠천. 그 특성은 이거 김효서를 하려고 감전으로 바꿨고요. 원래 이거 감전 찍으면 안 되는 민첩 수치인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찍었습니다.
짐꾼으로
예, 그 반지 없는 똥보태 초선.
可以帮我买 一把散弹
그리고 진짜 정체불명의 템 세팅 페르난도. 풀공명 <laughs> 분다리. 예, 외변도 다 빵꾸나 있습니다. 이걸로 어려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심각하긴 한데.
一번 부대, 영 번 부대, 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三번 부대, 영 번 부대, 跟你说过，在修理商店时不要跟我说话。 사 번 부대, 영 번
아! 사라져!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好累啊，休息一下再。
뭐야? 왜 해야 돼요?
好累啊，
도박해. 오케이. <laughs> 원래 그 여기 안에 들어가서 죽으면 안 되는데.
사 번 부대, 不要跟我说话。일 번
아! 됐어.
상관없어.
얘네들만 살아있으면 돼요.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일 번 부대.
근데 이게 다 살아있어야 이게 딜뻥 계속 받아서 결국에는 빨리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같은 말입니다. 분다리 미니전이랑 그, 그게 살아있어야 빨리 깨지. 지금 원래 육만 뜨다가 이만 뜨잖아. 아, 어쨌든 깼네요.
자, 이러면 점수 육십만 점이 넘었어요. <laughs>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laughs> 참고로 제가 그 풀담은 발상에 북두에다가 모든 거를 바지라고까지 다 둘둘하고 가도요, 육십만 점 안 나와요. 일단 깨지도 못해요. 만화 모자라고 시간도 촉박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사기라는 거지. 사실 증장이 뭐 사냥 같은 게 사기인가 싶어. 그 제가 막 거린이분들한테 선증장 잘 생각하고 하세요라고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증장 사기라고 말할 때 어디에서 사기다라는 거를 쏙 빼놓고 얘기를 해요. 일반 사냥이나 좀 거린이들이 하는, 거린이가 뭐야, 초중수들이 하는 콘텐츠에서는 사실 저는 증장이 들어가는 돈 대비해서 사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아니 뭐 혼자 공중 잡는다 하는데 뭐 공중무비 뭐 그렇다고 이, 삼억씩 벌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잠깐
예, 이 원리가 왜 그러냐면요, 이 기묘한 설화가 일단 시너지부터 보면은 뭐 체력 회복 이런 건 별로 볼 필요 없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아군 능력치 증가랑 마법력 회복량 증가예요. 그래서 이 시너지 두 개 받고 하는데 이 능력치 증가 십 퍼센트가 증장한테 엄청 좋아요. 왜냐? 민첩은 이 스탯발이 다른 장비보다 훨씬 좋은데 이 능력치를 깡으로 십 퍼센트 다 올려주기 때문에 증장이 굉장히 유리하고, 여기에서 템이 이렇게 쓰레기임에도 불구하고 올클이 뜨는 이유가 이 기묘설화 스탯 보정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내 사천왕이 평범한 사냥터에서보다 여기서 더 스탯이 높게 나오는데 이 민첩이 뻥튀기 돼버리니까 올크리가 뜨는 거야.
내가 잠깐
이렇게 템이 구리고 이렇게 민첩이 낮은데. 그래서 충격도 안 찍어요. 그냥 감전 찍고 이 컨텐츠 돌면 됩니다. 그래도 올클이 떠요. 나도 증장 담은 수합하면서 하는 사람이지만 뭐 좋으면 좋다고 하지 뭐 나 혼자 꿀 빨 게 뭐 있다고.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사기지만 진짜 그냥 증장이 처음부터 끝까지 사기인 줄 알고 하시는 분들 잘 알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三번 부대, 영 번 부대, 好累啊，休息一下再走吧。跟你说过，在修理枪具时不要跟我说话。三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어, 이건 피해주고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可以帮我买一把伞。
가운데 있다가 터지는 쪽으로.
好 累啊，休息一下再走吧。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
어, 시간이 살짝, 아휴, 빠듯하다.
好累啊，休息一下再走吧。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
방고세 다 껴줘야겠다.
跟你说过，在修理枪具时不要跟我说话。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여기 딱히 막 도움이 되는 명왕은 없어서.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귀신탄이 안 터지는 거야, 지금?
일 번 부대, 可以帮我买一把
아이고.
일 번.
그냥 맞으면 죽어야 돼요. 주몽이요? 네, 주몽이 제가 딜 특성이 아니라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 주몽 저항 특성이 올채예요. 됐다 깼다? 와, 이 이지랄로 해도 깨네 진짜. 근데 게이, 이게 등장이 이 게이지 까는 거 있잖아. 무력화 게이지 까는 게 너무 사기야. 다무는 이거 못 까는데. 자, 몇 점 나왔을까요? 다 죽었는데. 와, 육십만 점 넘었어, 그래도. 진짜. 진짜 말이 되나, 이게? 굉장히 좋은 건 좋은데, 아니, 다른 사천왕에 비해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좋은 거는 말이 되나?
好累 啊，
저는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조녀로 하는 거는 다섯 판 중에 모든 게 성공이 안 된대요. 왜냐면 마운술이 없다 보니까 이제 타임 어택이거든? 패턴 나오기 전에, 그리고 더러운 패턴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성공하는 거라 그 사람들은 다 그냥 도깨비를 좀 포기하고 랭킹만 하는 거라. 어, 증장은 게다가 이제 고천주가 마나 칠십오씩 회복해주잖아요. 이래서 어, 초선이 뒤져도 상관이 없어. 보통은요, 어, 초선도 필요 없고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증장 일 년만 있으면 돼요. 근데 어려움을 하는 이유는 보따리 하나 더 얻으려고 하는 건데, 아이, 뭐, 증장이 십사기라고 해야 되나? 저거가 밸런스가 잘못된 거지, 정확히는.
내 걱정은 안 해도.